바른 요가 수행 그리고 진정한 요가 수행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청절함 그리고 청결함, 만족, 열정적인 노력, 자아의 탐구, 신성함에 대한 헌신과 같은 기본적인 마음이 내재되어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. 청결함을 유지하는 건 자연에서 받은 신성한 주체인 나를 감사함으로 잘 조율하고 조절해야 한다 하는 뜻이 내재되어 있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신성함으로 가득 찬 생명력을 죽인 음식을 섭취하거나 탐욕스러운 마음으로 음식을 섭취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. 그리고 몸과 마음을 조절하기 위해서는 자연스럽게 열이 날 정도로 열심히 정진해야 할 텐데요. 이렇게 수행을 해 나가는 동안 나 자신이 욕망적 자아가 아닌 신성함으로 가득한 존재임을 서서히 이해하게 되어서 어떤 어려운 상황이 다가와도 불평, 불만을 갖기보다는 진심으로 만족해하면서 감사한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. 이런 과정을 거치다 보면 자연스럽게 매 순간 신성함만을 바라보면서 나아가기 위해 정진하게 될 텐데요. 반대로 신성함이란 없어 라고 생각하게 되면 이후에 오는 모든 마음들은 가질 수 없다고 봅니다. 따라서 외적인 기준에 부합되어 내면을 보지 못한다면 요가 수행은 불가능한 겁니다. 스스로의 갖고 있는 내면의 향기가 진정한 수행의 길을 열 수 있는 강력한 신성함으로 채워진 것이다 라고 이해하고 잘 나아갈 수 있기 위해서는 오늘 전해드린 5가지의 항목을 삶에서 잘 정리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.